로또패턴 만복입니다. 반갑습니다. 천백오십구 회 로또 일 등 자주 나오는 곳 어, 대전광역시 용전동 복합터미널 에서 자동으로 샀고요. 로또 일 등 자주 나오는 곳 대전 복합터미널, 여기 대형 할인점 이마트도 있거든요. 거기 아니면 옷가게 이런 데도 많이 있고, 음, 시외버스 터미널 사람들이 많이 저기 어, 오는 곳이죠. 그래서 이제 많이 팔리니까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천백오십구 회 수동으로 할 때 오 부고요. 저는 육 번, 팔 번, 십 번 등이 나올 걸로 봅니다. 한번 잘 봐야겠죠. 아, 지난주에는 이십일, 이십오, 이십칠, 이십 번대 세 개 나왔죠. 그죠? 이십 번대 세 개, 삼십이, 삼십칠, 삼십팔, 삼십 번대 세 개, 세 개, 세 개. 그럼 뭔가 밀리게 돼 있죠. 그죠? 여섯 개 중에 여섯 개가 이제 이렇게 나왔어요. 몰려나서 나왔으니까 일 번대 안 나왔죠. 그 다음에 이거 뺀 다음에 요건 보너스는 이제 십 번대죠. 그죠? 일, 십일부터 이십 번까지 십 번대. 예, 간신히 턱걸이 한 거네요. 그죠? 십 번대는. 그 다음에 사십 번대는 안 나왔죠. 그죠? 얘들이 많이 나옴으로 인해서, 그죠? 이렇게 쏠려서 안 쓰면 일 등이나 이 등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죠? 한쪽으로 쏠려서 써야 할 것 같아요. 그죠? 한쪽으로 몰아서, 정확한 표현은 몰아서죠. 한쪽 몰아서 써야 당첨되겠죠. 이십 번대 세 개, 삼십 번대 세 개. 아, 이십오는 같은 숫자 또 나왔죠. 이십오, 이십오, 이십 번, 이십 번 같은 게 나왔죠. 그죠? 그 다음에 이십일 번은 음, 옆에 숫자죠. 이십, 이십일, 이십칠. 음, 이십 번 옆에 숫자 이십일, 그죠? 이십칠은 이십육 번 옆에 숫자, 그죠? 그래서 음, 같은 숫자 두 개, 옆에 숫자 두 개. 아, 쉬운 건 아니죠. 아, 저희 터미널까지 이십 분, 오는데 이십 분, 사십 분 이렇게 투자했거든요. 어, 저도 나름대로 이제 시간을 투자해서 한 거고, 어, 기분 좋을 때 구독, 좋아요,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음, 제가 좋은 번호 뽑-, 뽑아 오겠습니다. 자, 이제 이 터미널에서 뽑은 건데, 음, 좋은 번호가 뽑혔을까요? 자, 이거 보면 이제 일 번, 이 번, 십 번, 일 번 대 열세 개죠, 그죠? 그 다음에 삼십일, 아니 이십오 번. 음, 지난주에는 이십오 번 나왔었죠, 그죠? 이십오, 이십일, 이십오, 이십칠, 그죠? 이십오.
그 다음에 삼십일, 삼십칠. 지난주 삼십칠은 나왔었네요. 그죠? 삼십칠, 삼십일, 삼십칠. 그래서 일 번대 세 개, 이십 번대 하나, 삼십 번대 두 개. 이런 게 뽑혔고요. 그다음 여기는 이제 이 번, 오 번, 칠 번. 일 번대 세 개죠. 그 다음에 이십칠, 이십구, 이십 번대네, 그죠? 이십칠, 이십구. 지난주에 이십칠 번 나왔었죠? 이십칠 번 나왔었고, 삼십사 번. 이렇게 해서 한 거고, 여기 이제 일, 오, 칠. 일 번대 세 개죠? 일 번대 세 개. 그 다음에 십오, 십 번대, 그 다음에 이십육 번, 그 다음에 삼십 번. 잘 보시고, 어, 마음에 들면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섯 개. 밑에 것도 보겠습니다. 한꺼번에 안 보는 거가 잘 안 보일 수 있어서. 여기는 이제 사 번, 칠, 십칠 번, 이십구 번. 그 대신 여기는 삼십, 삼, 삼십일, 삼십칠, 삼십팔. 삼십 번대 세 개라 한번 동그라미 쳐봤거든요. 지난주에 삼십, 삼십팔은 나왔었죠. 삼십칠, 삼십팔. 나왔던 숫자. 마음에 들면 수동으로 쓰면 되겠죠. 그죠? 마음에 들면 수동으로. 좀 빠르면 여기 정지 버튼 누르고 하시면 되겠죠. 빠르면 정지 버튼. 아, 이 속에 이제 당첨 번호가 있으면 좋겠네요. 그죠? 일 등, 이 등, 삼 등. 그죠? 로또 패턴을 분석하는 이유는 당첨 되려고 하는 거죠. 정답 확률 높여서. 하지만 예상번호 선택 여부는 본인들이 책임진다는 거죠. 본인들이 책임진다. 자, 저는 이제 수동으로 할 때 오 부고요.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도 참고하시고요. 오 부 제 걸 누르면 쭉 앞에 또 있거든요. 그럼 연결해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육 번, 팔 번, 십 번, 일 번대 세 개. 좀 몰아서 써야 한다겠죠. 요즘은 몰아서 다니거든요. 세 개 아니면 다섯 개 막. 어, 좀 불확실성 커졌죠. 그죠? 지난주에 이십 번 세 개, 삼십 번 세 개니까 저는 이십 번, 삼십 번 좀 작게, 적게 쓴다겠죠. 적게. 그래서 여기 일 번대 세 개, 삼십 번대 두 개, 십 번대 한 개 이렇게 썼죠. 그죠? 당첨 되려고. 그죠? 그럼 지난주에, 지지난주에 이제 오 번 다음에 뭐가 나왔나 볼까요? 삼 번, 칠 번, 십오 번. 삼 번, 칠 번, 십오 번. 물론 많이는 안 나와서, 아, 뭐, 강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이제 참고하면 좋겠죠? 칠 번 나왔으면 그 옆에 숫자 육 번도 나올 수 있죠. 그죠? 육 번, 팔 번, 십 번.
오 번 다음 숫자 육 번, 팔 번, 십 번. 그죠? 십 번도 자주 나오죠? 여기도 있고 십 번. 음, 여기도 있죠. 그죠? 십 번. 여기도 있고 십 번. 자주 나오는 숫자고 십일 번. 십일 번도 자주 나오죠? 여기 십일, 십일, 십일. 여기. 삼십삼, 삼십구. 지난주 삼십이의 다음 숫자죠. 삼십삼, 삼십구 여기 다음 숫자. 그러면은 삼십삼은 어디 있죠? 삼십삼. 여기 있네요. 그죠? 삼십삼. 그 다음에 삼십구 여기 있죠. 그죠? 삼십구. 삼십구 여기도 있고 삼십구. 여기도 삼십삼, 삼십삼. 그죠? 삼십삼. 많이 나온 숫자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많은, 많이 나오는 숫자 위주로 하면 좋겠죠. 이 번, 삼 번 옆에 이 번이죠. 이 번, 십육 번, 십구 번. 여기 있죠. 십육 번, 십구 번. 그죠? 십육 번, 십구 번. 십일 번. 지난주에 십이, 이십 번, 그 사이 숫자 십육, 십구. 그 다음에 이십육 번. 이십육 번도 자주 나오죠. 이십, 지난주에는 안 나왔지만 여기 나왔죠. 그죠? 이십육. 이십육. 그죠? 이십칠 번 앞에 숫자 이십육. 삼십구, 사십오. 삼십팔 번 다음 숫자 삼십구, 사십오. 여기 나왔죠. 그죠? 사십오. 사십오 뭐 나왔나 볼까요? 옛날에 사십오 다음에 음, 한 번, 두 번, 세 번째 사십사가 나왔죠. 어, 근데 이제 사십오 번 다음에는 어, 사십사, 사십오, 사십일 이런 게 많이 나왔거든요. 아무튼 어, 많이 나왔다는 거고, 사십오를 이렇게 적었고요. 아무튼 어, 제 영상 보신 분들 당첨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